변희재 대표가 최순실만 석방되지 않은 이유를 말했습니다.
똑같은 3공범인데 왜 최순실만 감옥에 있냐 이거죠.
예. 아, 그것도 진짜 웃긴 일이에요.
이건 간단해요.
예.
안종모하고 정호성은 배신 변절을 해가지고 수사를 위해서 온갖 위증을 하고 다
그치, 협조했지.
예.
조작을 해준 사람이고 최서원은 안 해줬어.
예.
끝까지 민주주의 특검이 아니라고 외쳤던 분이에요.
아, 기억납니다.
최서원은 하나도 협조한 게
여기는
기억납니다.
없어요.
민주주의 특검이 아닙니다. 이랬다가 이제
예. 기억납니다.
그 차이, 그 차이.
그거네, 그거 차이네.
아.
그러니까 실제로 이원석 검찰총장 최서원 찾아가가지고 태블릿 PC만 포기해라. 지속적으로 태블릿 PC 포기를 얻는데 최서원이 끝까지 그거는 버틴 거죠.
예. 예.
아직까지도 버티고 있어서 최서원이 지금 이제 와서 태블릿 PC 내 거다, 내 거 맞다 인정을 한다 치자 이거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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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석방 시켜주면 또 말 안 바뀌겠어요? 석방 딱 시켜주면 나 그때 어쩔 수 없이 이겠다, 내 거 아니다고 칠 거 아니야.
예.
그러니까 거래가 성립이 안 되는 거야 지금에서는.
아, 야.
그래서 지금 유일하게 국정농단 세력 중에
예. 예.
한 명만 아니 다 풀려났어요.
구속돼 있습니다. <laughs> 여전히.
다 풀려나고.
다 풀려났고 심지어 정호성은 영전했어.
<laughs>
마치 이종섭이 호주로 대사로 가듯이.
예. 예. 아.